아, 사유지라서 촬영이 안 된다고요? 여기가 사유지예요? 용산역이?
나오는
네. 어, 예, 알겠습니다.
차량 허가를 받으셔야
네, 에이치피씨에서 그렇게 정하신 거예요?
여기 사유지라고.
어디까지가 사유지예요?
저희 광장 전체라고 생각해요.
안쪽은 사유지가 아닌 거죠?
안쪽도 맞.
용산역이 사유지예요?
아이파크.
안녕하세요. 용산변호사 조상현입니다. 어, 오늘은 보시는 것처럼 제가 지금 용산역 앞에 나와 있는데요. 오늘의 계획은 용산역 근처를 먼저 한번 둘러보고 용산 전자상가 쪽으로 넘어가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제가 서 있는 위치는 어, 용산역 앞에 있는 여기 뒤쪽으로 보면은 래미안 더 센트럴 건물이 보이고 이쪽에는 푸르지오 서밋 건물이 보입니다. 그 사이에 있는 공터인데요. 이 땅 지하로는 신용산역이 들어올 예정이라고 합니다. 지하에도 막 온갖 그런 복합 상업시설 이런 것들을 개발할 예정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제 길을 건너는 걸 기다리고 있는데 이게 택시가 이렇게 앞에 막 중간에 쓴단 말이에요. 사람 태우려고. 그러면 뒤에서 빵빵거리고, 여기가 택시를 못 잡게 저거 단속을 하고 있는데 단속 중이라고 저기 위에 써 있기도 한데 택시가 계속 이렇게 서 있습니다. 여기 택시 주정차 금지 구역이라고 적어놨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주정차를 하고 있고, 어? 여기도 이제 사람을 내려주느라고 주정차를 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이것들 다 단속을 똑바로 해야 되는데 단속을 안 해가지고 여기가 이제 사람 위험한 그런 거거든요. 여기서 건너는 사람이 굉장히 많은데 이렇게 택시가 여기서 자꾸 서고 사람 내려주고 사람 태우고 그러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용산역은 제가 그 기재부 근무할 때 세종시 가느라고 자주 왔던 그런 곳입니다. 보통 이제 장관은 서울에서 근무를 하거든요. 광화문 청사에서 근무를 하시는데 그래도 직원들은 다 세종시에 있으니까 주기적으로 가서 거기 가서 보고를 받으시고 확대 간부 회의 뭐 이런 것들 하고, 그래서 저도 장관의 보좌관으로서 세종을 같이 자주 따라갔다. 제가 여기 온 이유를 곧 알게 되십니다. 자, 여기가 이마트거든요. 보시면은 네, 이마트에 왜 왔냐? 여기서 쇼핑을 자주 하고 싶은데 우리나라 법이 그걸 허용하지 않습니다. 왜 그러냐? 자, 오늘은 두 번째 일요일입니다. 매월 둘째, 넷째 일요일은 정기 휴무를 한다 라고 이렇게 써붙여 놨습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왜 정기 휴무를 하죠? 네, 정기 휴무 때문에 지금 저도 이제 다시 발길을 돌렸고요. 옆에 어르신 한 분도 쇼핑을 하러 오셨다가 정기 휴무인 거를 보고 지금 멈춰 계신 그런 상황입니다. 이거를 제가 좀 설명을 드려야 돼요. 그 이천십이 년에 민주당이랑 당시 국민의힘이 합의를 해서 유통산업발전법이라는 거를 개정을 했어요. 거기에 이제 대형마트 및 준대형 점포의 의무 휴업, 그리고 영업시간 제한 이런 내용들이 들어오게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한 십 년이 넘은 그런 규제인데요. 이제 국민들은 너무 익숙해졌죠. 이렇게 둘째, 넷째 일요일 쉰다. 그거를 이제 알, 다들 알고는 계시는데, 또 이제 십 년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게 당연한 거라고 생각을 하세요. 근데 이건 굉장히 부당한 규제입니다. 전통시장에서 쇼핑하도록 유도하겠다, 뭐 이런 취지로 하는 규제인데 실제 그 효과는 하나도 없고요. 효과가 하나도 없는데 이거를 그냥 계속 하고 있는 거예요. 불편은 소비자들이 보는 거죠. 어, 소비자들이 보통 이제 일하는 사람들 같은 경우는 집에 오면은 저녁이잖아요. 좀 야근하다 보면 열 시 금방 됩니다. 아니면 뭐 어디 회식이 있거나 이러면 열 시에 집에 도착을 하는데 그때 쇼핑을 못하는, 그러니까 어떻게 되냐? 다 쿠팡을 쓰는 거죠. 그래서 이 대형마트 규제 때문에 쿠팡이 엄청나게 성장을 한 거고, 실제 시기적으로, 시기적으로도 일치를 합니다. 대형마트 규제 시작한 게 이천십이 년, 쿠팡 로켓 배송이 이천십사 년에 런칭을 했어요. 그 다음에 이제 폭발적인 성장을 이뤘죠. 왜냐면은 경쟁자라고 할 수 있는 대형마트를 다 그냥 규제를 해놓으니까 경쟁자가 없는 거예요, 쿠팡 입장에서는. 영업시간 제한은, 어, 재량입니다. 꼭 구청장이 돼야겠다라는 생각을 한 이유 중에 하나가 유통산업발전법에서 이것을 구청장 권한으로 위임을 해놨어요. 영업시간 제한은 구청장이 재량껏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만약 제가 용산구청장이 돼서, 그러니까 용산구 소재한 대형마트와 준대형 점포에 대해서는 영업시간 제한을 하지 않겠다라고 결정하면은 없어집니다. 그냥 이십사 시간 영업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옛날에는 다 이십사 시간 영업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 의무 휴업일 같은 경우에는 이게 재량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구청장한테 권한을 위임해 놓긴 했으나 한 달에 이틀은 의무 휴업을 해야 된다 라고 법에 나와 있습니다. 근데, 근데 그 중에서도 약간의 재량이 있는데, 의무 휴업을 원칙적으로는 휴일에 해야 되지만 관련자들의 협의를 거쳐서 평일로 바꿀 수 있는 권한은 구청장에게 그대로 있습니다. 그래서 일부 지자체, 서초구 같은 곳은 평일로 의무 휴업일을 바꿔서 운영을 하고 있다라는 그게 이제 확인이 되고요. 그러면은 이거를 돌파할 방법은 없냐, 법 개정할 때까지 기다려야 되냐. 근데 그렇지 않습니다. 제가 또 변호사 출신 아니겠습니까? 일종의 법 기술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유통산업발전법 제십이 조의 이, 거기 보면은 일 항에, 일 항에 어떻게 되어 있냐면은 구청장 등이 뭐, 뭐 어떤 어떤 이유로 필요하다고 판단할 경우 의무 휴업일을, 의무 휴업을 명할 수 있다, 이렇게 돼 있고, 삼 항에 일 항의 그 의무 휴업은 한 달에 이틀 해야 한다라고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구조상 일 항이 먼저 트리거가 돼야 삼 항 의무 조항이 발동을 하는 거다 라고 해석을 할 여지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일 항 자체가 트리거되지 않았다, 구청장은 의무 휴업할 필요성이 있다고 인정하지 않았다 라고 한다면은 삼 항으로 갈 필요조차 없이 일 항에서 의무 휴업을 하지 않는 것으로 결정을 했다라는 식의 해석도 가능합니다. 이거는 그냥 원래 모든 그 문서, 모든 문장은 다의적으로 해석을 할 수 있는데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은 의무적으로 한 달에 두 번을 휴업을 해야 된다라는 조항을 바이패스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일단은 하고 있습니다. 법적 정당성은 그렇게 갖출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꼭 이마트뿐만이 아니라 용산구 소재한 대형 점포 및 준대형 점포, 제가 찾아보니까 한 열 개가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꼭 이마트 같이 완전 대형마트만 규제하는 게 아니라 약간 작은 규모의 그런 것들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편의점보다는 크고 대형마트보다 작은 그 중간 사이즈 되는 것들을 이제 준대형 점포라고 하는데, 그런 것들도 똑같이 규제를 받아요. 이제 이런 데들도 한 달에 두 번을 휴업을 의무적으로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것들도 다 같이. 네, 네네.
따로 촬영.
아, 사유지라서 촬영이 안 된다고요? 여기가 사유지예요? 용산 여기?
공장당 촬영 허가를 받으셔야 촬영.
네. 아, 예, 알겠습니다. 네, 에이치디씨에서 그렇게 정하신 거예요?
여기 사유지라고 나와 있어요.
어디까지가 사유지예요?
여기 광장 전체라고 생각해요.
안쪽은 사유지가 아닌 거죠? 용산 여기 사유지예요? 그러니까 여기 용산 여기잖아요.
용산역 구역인 거.
보안요원이 오셔가지고 사유지라서 촬영이 안 된다라고 하시는데, 어, 제가 또 변호사 본능이 발동을 해가지고 이거를 다퉈볼까 하다가 에이 뭐 그런가 보다 하고 지금 사유지가 아닌 용산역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용산역은 사유지가 아니니까 그런 제한을 둘 수 없겠죠. 무슨 얘기 하고 있는지 까먹었다는 게 문제입니다. 일단, 일단 지금 밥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열두 시가 넘었기 때문에 밥을 좀 먹고 스시 먹으러 왔습니다. 네, 지금 요즘 엔화가 엄청 싸져가지고 일본을 가고 싶은데 갈 시간이 없어가지고 일본 가고 싶은 이유는 스시를 먹고 싶, 먹기 위함인데. 네, 고맙습니다. 네. 근데 또 우리 와이프가 스시를 안 좋아해요. 혼자 있을 때 스시를 먹습니다. 저는 그래서 또 스시는 술이랑 같이 먹어야지 맛있죠. 그래서 하이볼도 하나 시켰습니다. 갑자기 먹방이 됐네요. 근데 저 원래 좀 진지한 컨텐츠를 하는, 갑자기 먹방을 찍게 됐습니다. 음, 먹방도 재밌게 찍을, 찍으면 좋을 텐데, 그러면 좀 조회수가 터지면 좋겠네요. 초생강이랑 와사비, 와사비를 가져왔습니다. 뭔가 밥 먹을 땐 오디오가 자꾸 빌 것 같은데 뭔 얘기를 해야 되냐? 환율 얘기를 할까요? 환율, 아 근데 이거는 좀 저도 사실 자료를 보면서 해야 되는데, 지금 우리나라 환율이 개박살 났죠. 계엄 때, 계엄 때 그 정치적으로 불확실했기 때문에 천사백오십 막 이런 식으로 올라갔단 말이에요. 왜냐면은 윤석열 대통령이 계속 대통령을 하는 건지, 아니면은 한덕수 국무총리가 하는 건지, 헌법재판관이 임명이 되는지, 이런 것들이 불확실했기 때문에 시장에서 제일 싫어하는 거는 불확실성입니다. 그래서 다시 그 당시에 천사백오십 원 막 이런 식으로 환율이 올라갔어요. 근데 특이한 점은 그 당시에는 달러가 강세였던 시기입니다. 그러니까 어, 달러가 강했기 때문에 환율이 올라가 보이는 면도 있었던 거죠. 물론 우리나라의 정치적 불확실성 때문에 올라간 것도 있지만, 근데 지금은 달러가 약세입니다. 당시에 비해서 한 십 퍼센트 이상 달러가 약해졌어요. 근데도 똑같이 천사백오십 원이다 라는 것은 이재명 정부의 잘못된 경제정책 때문인데, 그거를 딱 단적으로 보여주는 증거가 뭐냐, 이천이십오 년 구월부터 오르기 시작했어요. 환율이, 우리나라 환율이. 그때 달러는 약해지고 있었는데 우리나라 환율만 그때부터 올랐어요. 왜 그랬냐? 팔월 말에 예산안을 발표합니다. 예산안은 이천이십육 년에 우리나라가 돈을 얼마나 쓰겠다라는 거에 대한 정부의 안이에요. 그리고 예산안을 내면서 오 년 동안 돈을 얼마나 쓰겠다라는 그 중기 재정계획도 같이 냅니다. 근데 그걸 보고 이제 외국인들이 경악을 한 거지. 야, 얘네들 돈을 이만큼 쓰는구나. 응? 진짜 돈 풀어가지고 원화 가치가 똥 되는 게 맞다 라는 판단을 하고 원화를 갖다 버린 거예요. 왜냐면 돈을 풀면은 그만큼 가치가 떨어질 테니까. 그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원화가 떨어진 이유, 원화 가치가 낮아진 이유는 돈을 풀어서인데, 그 돈 풀겠다는 계획을 처음 발표한 게 이천이십오 년 구월이고 그 이후에 오른 겁니다. 그래서 무슨 뭐 서학개미니 뭐니 이거 다 이상한 말도 안 되는 소리고, 그냥 정부가 돈을 너무 많이 쓸 예정이기 때문에 정부의 이런 재정 리스크는 저 혼자 하는 소리가 뭐 이 국민의힘 쪽에서만 하는 소리가 아니라 아이엠에프도 지적을 했습니다. 우리나라 돈 이런 식으로 쓰다가는 나중에 망한다. 기재부 공무원들도 다 알 거예요. 본인들도 엄청 걱정하고 있을 거예요. 근데 뭐 대통령이 저 모양인데 뭐 어떻게 할 수가 있나요? 용산역으로 들어왔습니다. 이제 삼 번 출구로 와가지고 원효로, 전자상가, 서울 드래곤시티 이쪽으로 나가는 출입문입니다. 지금 공영주차장이 보이시죠? 이 공영주차장이 나중에는 그 에스에이치 개발을 해가지고 신혼부부 청년주택으로 여기에 개발을 할 예정입니다. 국제업무지구랑 연계를 해가지고 이쪽 용산 전자상가 일대도 완전히 천지 개발을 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쪽 서부이촌동에서 한번 봤었죠, 국제업무지구는. 네, 이쪽에서 보는 국제업무지구입니다. 지금 아직도 어떤 뭐 공사 움직임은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서류상으로는 작년 십이월 이십구일에 착공을 한 건데 지금 아직 공사를 진행을 못하고 있는데요. 그 이유는 이재명 대통령이 공공부지 매각을 일괄적으로 금지를 시켰죠. 그것도 참 이상한데 그냥 대통령의 지시로 저 공사가 진행이 안 되고 있습니다. 저쪽이 이제 나진상가, 저기 청파로를 기준으로 이쪽 동쪽에 있는 게 나진상가고, 서쪽에 있는 게 원효 전자상가, 뭐 저쪽에 보이는 전자랜드 이런 것들인데, 예, 철거도 많이 진행이 됐고, 어, 아직 철거가 다 안 된 곳들도 곧 철거를 할 예정이고, 펜스 쳐져 있는 곳들은 싹 다 이미 철거를 한 곳이다. 저기 원효 전자상가, 저기는 아직 영업을 하고 있고요. 어, 오동이라고 보이네요. 그리고 여기 있는 건 다 철거를 했고, 저기 십칠, 십팔 동 저기도 아마 한 거, 한 거 같아요. 다 짐은 뺀 것 같습니다. 계획은 많은 것 같아요. 무슨 에이아이, 아이씨티 허브로 조성을 하겠다라고 용산구에서 발표를 한 것도 있는데, 그래서 국제업무지구랑 용산 전자상가 요 일대랑 같이 개발을 한다. 그게 이제 핵심이고, 여기를 이제 뭐 아시아의 실리콘밸리로 만들겠다라고 하는데, 그냥 그런 구호만으로 되는 게 아니거든요, 그게. 그래서 제가 전에 한번 국제업무지구 관련 칼럼에서도 썼듯이, 실리콘밸리가 되려면 인재가 있어야 되고, 그 인재를 보고 기업이 들어오는 거다. 이게 그냥 뭐 구단위에서 할 수 있는 그런 사업은 아니거든요. 우리 국가 차원에서 인재가 한국에 잘 머물 수 있게끔 그렇게 해줘야 되고, 그리고 글로벌 인재를 유치를 해야 되고, 그러려면은 사실 학교, 좋은 학교 있는 게 제일 좋거든요. 근데 뭐 그러니까 그 좋은 학교를 또 만들려면은 규제를 많이 풀어줘야 되는 거죠. 우리나라처럼 지금 뭐 예를 들어서 과 하나, 뭐 컴퓨터공학과 인원을 늘려야 될 거 아니에요. 지금 에이아이 시대를 맞이해가지고. 근데 그것도 뭐 다른 과들이 반대한다고 안 되고, 이러면은 이제 미래가 없습니다. 그런 것들 그냥 자율적으로 할 수 있도록. 그래, 이 얘기를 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 미국은 모든 학생이 자율전공입니다. 그냥 일단 예를 들어서 시카고 대학교를 입학을 했다, 천 명이 입학을 했다 그러면은 각 과에서 어, 너 이 수업, 이 수업, 이 수업 어? 요만큼 들으면 듣고 성적이 얼마 이상이면은 경제학 학사 학위를 줄게, 수학 학사 학위를 줄게, 이런 식으로 다 공지를 해 놓습니다. 그럼 학생들은 알아서 그거 찾아서 듣는 거예요. 그냥 그렇게 하는 겁니다. 그리고 뭐 예를 들어서 너무 어떤 수업이 인기가 많다 그러면은 내년에 사람을 더 뽑아가지고 그 수업 인원수를 늘려줘요. 오래 못 들을 수 있죠. 왜냐면 그 수요 예측을 잘못하면은. 근데 그럼 내년에 들으면 돼요. 그런 식으로 해서 내가 그냥 원하는 학위를 따고 나오면 됩니다. 컴퓨터 공학을 하겠다, 수학을 하겠다, 경제학을 하겠다, 이런 거에는 아무런 제약이 없다. 입학을 한 순간 모두가 다 동등하게 원하는 전공을 할 수 있다. 저도 우리나라도 그런 식으로 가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서울대나 이렇게 각 대학의 자유전공학부라는 곳이 있죠. 그래서 저는 그거 되게 좋은 제도라고 생각해요. 근데 그거를 일부만 그런 식으로 뽑을 게 아니라 전교생을, 모든 학생을 그런 식으로 뽑아야 된다. 그럼 어떻게 되겠어? 과별로 경쟁을 하겠죠. 쓸데없는 거 가르치는 과들은 도태될 거고, 응? 학생들한테 필요한 지식과 스킬을 가르치는 과들은 인기가 많아질 거고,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교육은 그런 식으로 해야 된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너무 춥습니다. 손이 너무 시려워서 더 이상 촬영은 어려울 것 같고 어, 집으로 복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은 그래서 이마트, 제가 원래 오늘 제일 하고 싶었던 얘기는 이마트예요. 대형마트 의무휴업 제도를 없애는 방향으로 준비를 해보겠다 라는 생각이고요. 법률 검토를 해보니까 할 수 있겠다 라는 생각은 듭니다. 그리고 오늘 또 용산 전자상가 어떻게 개발되고 있는지 와서 살펴봤습니다. 그러면은 또 다음 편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용산변호사 조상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